안녕하십니까. 사진으로 삶을 아름답게 만들어 나가는 포토테라피스트 백승휴입니다.
나에게 부활절이란?
저에게 부활절은 일 년에 한 번씩 돌아오는, 알에서 태어나는, 항상 나태해지려고 하는 저를 깨우치는 새로운 탄생이 아닌가 싶습니다.
다음 세대에게 남기고 싶은 말은?
어, 다음 세대에게 남기고 싶은 말은 생각이 현실로 옮겨지는, 실행하는, 열정적으로 살아가는 사람으로서 살아가면 좋겠다라는 생각합니다.
이천이십 코리아 이스터 퍼레이드의 응원 메시지 하나 남겨주시죠.
네, 생각한 것을 실행하면 되듯이 간절하게 그 바람을 가지고 움직이면 틀림없이 성공적인 퍼레이드가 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화이팅!